형사고소를 통한 물품대금 결제를 받아내는 경우도 종종 있는데요. 만약 채무자가 타인 명의로 된 사업체를 운영한다면 조세범 처벌법 제십일 조에 의거 물품대금 미수금은 채무자의 사업에 불이익을 줄 수 있는 수단이 많기 때문에 적절한 조치를 취한다면 회수율이 매우 높은 편입니다. 기본적으로 사업장의 시설이나 설비, 물품, 임대보증금 등에 대한 가압류 가처분 등을 할 수가 있고, 개인에 대해 채무불이행 등재를 하듯 사업체에 대해 상거래 연체 등록을 하면 사업에 상당한 악영향을 줄 수 있죠. 이렇게 연체가 등록되면 각종 정부 지원에서 탈락하는 건 당연하고 은행 거래와 신규 및 기존 다른 거래처에도 상당한 불이익을 받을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상대가 만약 개인 사업자라면 사업 관련된 것뿐만 아니라 대표 개인에 대한 재산이나 소득에 대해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 대표 개인의 부동산이 없더라도 어디 임대라도 살고 있을 때니 임대보증금 압류, 거주지 살림살이에 빨간 딱지 붙이는 유체동산 압류, 개인 채무불이행 등재, 개인 차량 압류, 개인 명의 통장 압류 등 그들에게 상당한 불이익을 줄 수 있는 포인트들이 너무나 많죠. 그런데 이렇게 무수히 많은 공략 포인트들 중에 어디를 어떻게 공략해야 강한 압박감을 줄 수 있는지, 또 실제로 그들에게 상당한 타격을 줄 수 있는지는 업체마다 개인마다 모두 다 다릅니다. 때문에 물품대금 채권 추심에서 가장 먼저 선행돼야 할 일은 채무회사와 대표에 대한 재산 및 소득조사입니다. 사실 채무자에 대한 재산조사는 그리 간단한 일이 아닙니다. 책상 앞에 앉아서 컴퓨터 몇 번 두드린다고 유용한 정보가 전부 나오진 않죠. 기본적인 내용은 전산조회를 하면서 변동사항을 체크하고, 또 의심스러운 부분은 직접 발로 뛰며 정밀조사를 해야 그들의 치부를 캐낼 수 있는데요. 십사 년 연속 채권추심업계 일 등을 하는 저희 고려신용정보의 가장 뛰어난 부분이 이런 정보력과 채권관리 시스템입니다. 저희는 코스닥 상장회사이다 보니 자본력을 이용한 저희 고려신용정보만의 차별화된 정보 채널을 따로 구축하고 있는데요. 다른 추심업체들이 알아내지 못하는 채무자 정보를 저희는 정밀조사를 통해 찾아낼 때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채무자가 사업을 하면서 줄 돈만 있는 게 아니라 받을 돈도 있을 테니 최근 판매처들을 알아내서 그쪽에 가압류 등을 할 수가 있죠. 그리고 민사뿐만 아니라 형사고소를 통한 물품대금 결제를 받아내는 경우도 종종 있는데요. 만약 채무자가 타인 명의로 된 사업체를 운영한다면 이는 조세범 처벌법 제십일 조에 의거 채무자 본인은 물론 명의를 빌려준 사람까지 징역 이 년 이하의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인지시키고, 결제를 안 하시겠다면 뭐 알겠다, 그럼 난 경찰서랑 국세청 찾아가야겠다 하며 강력한 압박을 합니다. 보통 사람은 민사보다는 감옥에 갈 수 있는 형사입건을 더 두려워하죠. 그리고 만약 물품 대금을 할 당시 채무자가 과도한 다중채무와 연체 등으로 물품을 받고 결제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는데 채권자를 속이고 결제를 안 한다면 상대를 기망하여 재산상 이득을 취했으니 밑에 나오는 형법 조항이랑 똑같네요. 그럼 저는 최근 판례들을 보여주면서 요즘 사기죄로 기소되면 무죄가 잘 안 나오니 열심히 한번 해보라고 경찰서 가야 된다고 그 자리를 박자며 나올 때가 많습니다. 이렇게 채무자의 상태를 알고 치부를 잡아내면 할 수 있는 조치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많은 대표님께서 무작정 민사소송을 하시거나 마냥 기다리기만 하시죠. 좀 솔직히 말씀드리면 대부분의 대표님께서 미수금 문제를 정말 대처를 잘 못하십니다. 일단 소송부터 하시는 대표님도 계신데 확정 판결 나는데 보통 육, 칠 개월 이상의 시간이 걸립니다. 이 정도 시간이면 채무회사는 빼돌릴 거 다 빼돌리고도 남은 시간이죠. 그러니 섣부른 소송은 본격적으로 재산은닉 작업을 시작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결제가 삼 개월 이상 지연된 채무회사는 이미 다른 곳에도 결제해야 할 미수금이 상당히 많을 가능성이 매우 높은데요. 이러면 채권자님들끼리 경쟁이 생기게 되죠. 결국 상대의 낌새가 이상하다 싶을 때 소송보다는 일단 상대의 신용이나 재산 등을 철저히 파악하고 그들이 숨겨진 약점을 잡아내서 그걸로 변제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드는 게 중요한데요. 혹시 물품대금 때문에 골머리를 앓고 계신다면 고정 댓글에 연락처가 있습니다. 언제든지 편하게 말씀해 주세요. 최선의 회수 방법에 대해 자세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